대왕머리 외계인에게 잡혀간 구리와 우니. 외계인들은 지구에서 가장 이쁜 머리인 우니와 가장 머리가 큰 구리를 선택하였다. 어? 만약 탈출하지 못한다면 구리와 우니는 평생 대왕머리 나라에서 연예인으로 살아가야만 한다.
안녕, 구리와.
우니야.
여러분, 저희가 탈출할 수 있게 구독 에너지 부탁해요.
아, 하필 이쁜 게 죄라고.
아, 하필 큰 게 죄라고.
너희 얼굴이 좀 크긴 해, 구리야. 한 외계인이 그러는데 저 대왕머리 별에서 망원경으로 우리 둘이 보였대잖아. 나는 가장 반짝반짝해서 너는 그냥 옆에 엄청 큰 게 있어서 보였대잖아.
야, 그런 게 어딨어. 아니야, 분명히 나도 아주 이쁘고 반짝해서 잡혀왔을 거야.
아무튼 우리 여기서 탈출해야 되거든? 우리가 오자마자 진짜 모든 대왕머리들이 사인을 달라고 달라붙었잖아.
맞아. 그러니까 여기서 사인하다가 팔이 남아나질 않겠어. 내 어깨 지금 퉁퉁 부은 것 봐. 여기를 탈출하려면은 스테이지 십까지 있대. 어떻게 탈출해? 우리 탈출할 수 있을까?
스테이지 십까지? 어, 야.
음.
아휴, 해보자.
그래, 우리 탈출할 수 있어.
날개가 십 코인이네.
야, 이런 거 뭐 사지?
야,
<laughs> 그냥 가자.
일단 해보자.
가자.
간다!
가자. 어?
라라라라. 구구리야 먼저 가라.
그래, 나는 왼쪽. 어? 어? 오! 잠깐만, 누구야? <coughs> 오, 이거 달려 빨리 갈 일이 없어.
구리야 어디야?
어, 어, 운이야, 나 먼저 가야 될 것 같아. 못 쓸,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구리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휴.
구리야, 나는 혼자 여기 있다.
운이야, 너가 인기 많은 채야.
구리야, 너는 어디 있니? 제발요, 어디 마세요.
와, 운이야.
구리야!
운이야, 여기야, 여기.
구리야!
운이야, 여기야. 오!
야! 구리야!
<laughs> 네, 운이야.
구리야! 구리야! 가자.
가자.
이거 뒤에 가는 사람이 불 안 좋아.
어, 내가 먼저 가야겠다.
어?
그럼. 어, 어, 뭐야, 뭐야, 막혔는데?
으아, 구리야!
어, 안 돼, 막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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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구리야! 구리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구리야! 구리야! 구리야, 나 간다, 구리야! 구리야, 구리야, 구리야!
어, 뭐야.
구리야! 나 개 잘해, 구리야.
아, 진짜.
구리야!
나 방, 오, 갑자기, 오.
오오오오오오오!
오, 오, 구리야, 구리야, 나 통과. 구리야, 구리야, 구리야.
어떡하지?
어, 저, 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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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빨리, 빨리.
머리가 갑자기 있어. 오, 뭐야, 뭐야. 오, 어, 뭐야.
저것 봐.
저게 뭐야?
먼저 가보면 안 돼, 구리야?
어, 알았어.
아니면 저 친구 먼저. 어, 저 친구 딴 데로 왔어. 거기 아닌가 봐.
옆, 어, 어, 고마워.
어, 아싸.
어, 아, 여기 옆에 틈이 있네.
그래, 여기네.
여기 있네. 오케이, 세이브.
저 친구 덕분에 알았다. 어머.
어, 어, 산, 산타 대왕머리다. 여기 봐봐.
어, 먼저 가.
어, 점프! 오, 점프가 된다. 오.
어, 밟아줘?
오, 밟아줘, 밟아줘. 근데 얼굴 정면으로 맞으면 죽어. 어, 뭐야. 왜 나 또 죽어?
어, 진짜 점프하네?
어. 오, 쟤를 미끼 삼아, 점프!
안돼!
아, 우니를 미끼 삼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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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돼.
동전 십 포인.
아싸. 아싸, 스테이지 투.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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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오, 우니야, 우니야, 미안, 나.
오!
오, 문이 안 열려. 오, 우니야, 여기 묻혔어.
어디 있어? 너 어디 있어, 구리야?
오, 몰라, 몰라. 나 어디 있는지 내가 모르겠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세이브.
구리야, 구리야.
어, 어, 나 왔어.
구리야. 어머! 구리야, 구리야.
우니야, 여기 일로 와.
구리야.
우니야, 일로 와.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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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보는데?
어, 그러니까, 우리 일로 와.
어디야?
여기 밟아, 여기 밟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약간 백룸 방식인가 봐.
백룸이 뭔데? 어, 어, 야, 빨리 빨리 가자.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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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니야, 저거 뭐야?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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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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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오.
이거 뭐, 뭔데, 뭔데, 친구 따라가. 얘 어딘데, 어딘데?
일단, 나 여기로 가볼게. 오, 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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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 오, 밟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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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여기 뭐야?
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laughs> 안 돼, 우니야!
아니! 아, 야, 구리야, 너 어떻게 한 방에 했어?
응. 야, 왔어. 뭔가 느낌이 왔어.
야, 너 대박이다. 야!
요!
야, 네!
<laughs>
야, 이거 진짜 어려워.
그러니까.
야, 어떡해? 야, 이거 죽으면 다시 해야 된다?
어, 어디서부터야?
처음부터. 그거.
처음부터야?
어, 여기 무조건 한 바퀴씩. 오, 구리야, 구리야.
어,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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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 왔어. 야, 어디야, 이거 잘해요.
어, 여기, 여기. 옆, 옆면에 딱 달라붙어서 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어, 뭐야?
오, 오, 오.
이쪽으로 가는 건가? 오, 이 낙, 낚일 뻔했어.
야, 저 친구 낚였어.
아, <laughs> 낚여서.
또 낚였어.
찍었지, 잘.
가자, 가자.
가자. 오씨, 무서워라.
오, 오, 안 보여, 안 보여.
오, 뭐야, 여기 아닌 것 같아.
오, 오, 뭐 막 죽는 소리가 막, 막 들려.
그러게. 여기서 침 뱉어보자. 어디로 가야지?
그냥, 커, 여기다.
여기다.
오, 진짜네, 우니야.
어, 어,
오.
어, 아싸.
아싸, 스테이지. 야, 스테이지 투는 우니 침 덕분이다잉.
쓰리. 와, 이게 뭐야?
와, 대박이다잉.
야, 구리야.
어, 우니야, 나 여기 있어.
와. 아, 거기셔?
어.
이상해. 무서운 게 있어.
아, 진짜.
아, 야, 이거 일 인칭으로 하면 더 무섭다. 근데 너무 어려울 것 같아.
어.
가자, 구리야. 우리 탈출해서 지구로 돌아가야 돼.
가자. 맞아. 근데 난 여기가 좋기도 해.
뭐, 이 동족이라서?
우리가 연예, 어. 아니, 우리가 연예인 취급받잖아.
어, 오.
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몰라.
오, 오, 우니야, 쟤, 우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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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니야.
오, 구리야. 구리야, 어딨니, 구리야? 나 따라와라, 구리야.
오, 오, 우니야.
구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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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오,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오, 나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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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니야, 거기 점프해.
구리야, 빨리 와, 구리야, 빨리 와. 구리야, 구리 어딨어? 어, 아, 구리 여기 있어?
어, 어.
오,
야, 야, 쟤 뭐야?
몰라, 너무 징그러워.
야, 운동을 열심히 하니까 저기 허벅지 알바 대박이다잉.
오, 대단하다.
강호동 종아리를 가졌어.
그게?
여기서 나도 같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구리야! 빨리 와라, 구리야!
야, 아무나 했어.
아, 구리야! 구리야!
오, 어, 간다 간다 간다.
구리야! 구리야! 구리야!
운이 어디서, 운이 어디서, 오, 운이 어디서?
구리야! 나 도착했어.
운이 도착해서.
야, 구리야!
어, 운이야, 운이야.
진짜 무서워.
어.
진짜 무서워.
야, 저 뭐야 저거?
몰라. 뭐, 별, 근데 별 그거 없어, 쟤.
아니야, 아까 개빨랐어. 볼래?
따라와?
어, 막 여기서 하잖아? 여기서 같이 하잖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닌데?
어, 그래? 어? 야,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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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그러.
응.
오, 구리야.
오, 우니야. 빨주노초. 오. 이게 갑자기 나오는 머리가 진짜 무섭다, 우니야.
어, 어, 어. 야, 그리고 한 명, 오!
오! 어, 한 명이 게임이 끝나면 갑자기 얘네들이, 오!
어. 오!
<laughs>
휴.
나, 오, 호박, 호박머리, 호박머리.
와, 구리야. 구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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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야. 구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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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구리야, 구리야, 구리야.
오, 난 여기, 난 여기, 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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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개 어려워. 진짜 어려워. 나 어떻게 통과했는지 모르겠어.
오. 우니야, 너 계속 구리야, 구리야 하는데, 쟤네들 보고 구리야, 구리야 하는 것 같아.
어. 아,
<laughs> 아니지?
아, 아, 아니야.
내 착각이지?
아니야. 걱정 마. 아니, 아니야.
가자. 어, 나 코인 좀 많이 모았는데? 이 날개 뭐야? 오!
헉!
샀어?
어, 아니 그냥 갔더니 사줬어.
어, 진짜?
오, 개, 오, 오!
날아져? 어때?
안 날아줘. 가자! 뭔가 더 빨라진 기분이야.
그러게.
이건 뭐야?
유후, 유후, 가자.
가자.
날개 무늬.
오, 이거 뭐야? 오, 깜짝이야.
점프는? 뭐야?
앞을 보지 말고 옆으로 본 다음에 하면 좀 쉽다잉?
벌써 갔어?
어.
어, 날개 괜히 샀나봐.
그러니까.
안 보여. <laughs>
<laughs> 난이도를 더 증가시켰어.
어, 어, 맞다.
어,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어, 여기 저장이다. 운이 어디로 가볼래? 나는,
나는, 음, 끝.
나는 가운데. 하나, 둘, 셋.
어?
우와!
<laughs> 죽어야 돼?
어.
야, 나 또, 또, 또 다른 문에 있어.
오, 진짜?
어, 기다릴게.
오, 여기 너무 무섭다. 어, 운이다.
응.
가봐. 괜찮네.
야, 나 대박이다.
<laughs>
나 어떻게 한 방에 진짜 대박.
그러니까.
구라, 구리야, 빨리 가봐.
알았어.
어떻게 여 왼쪽으로 갔어?
어.
우와.
아, 네 날개 부럽다.
구리야, 나 따라와라.
알았어. 참새 운이야.
구리야, 구리야.
어.
뭘 보세요?
말 보세요.
뭘 보세요? 이제 그만, 사인 그만해줄래요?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진짜 내 팔이 남아나질 않아.
오, 구리야.
오, 볼볼볼볼볼.
구리야. 스테이지 오다.
오, 어, 가자.
자, 가자.
음.
이, 오다 날개 없어졌다.
<laughs> 하나 끝날 때마다 다시 사야 되는 건가 봐?
어?
어? 뭐야? 어?
어, 쟤네 뽀뽀한다.
어?
구리야.
오, 남사스러워.
구리야, 뭐야?
어.
우와, 이거, 아, 이게 거울룸인가 보다.
그러니까 여기 투명. 오.
어, 앞에 막혔다.
오, 깜짝이야.
오, 온다, 온다.
점프. 나는 점프했어, 나는 점프했어. 점프.
점프 같아?
어. 운이야, 일로 오지 마, 운이야, 일로 오지 마, 운이야, 일로 오지 마.
구리야! 구리야!
운이야, 운이야, 일로 오지 마.
난 이미.
아, 와, 여기다.
하, 하.
아휴. 네,
저 광팬데.
그러니까. 와, 근데 여기 투명 진짜 어렵다.
그러니까 길을 모르겠어.
오, 어머, 어머나, 어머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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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인다.
점프!
어머, 어머,
<laughs> 어디로 가는 거야?
구리야, 여기 맞아? 구리야, 막혔어.
막, 오!
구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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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야.
오! 어, 어, 또, 또 막혔어, 또 막혔어.
구리야, 막혔어. 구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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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야.
어, 어, 어디로 가야 돼?
여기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길 없는데?
맞아, 길 맞아.
어, 어,
<laughs> 야, 너 힘들어 보인다.
어, 어, 눈이 침침해, 운이야.
구리야, 왔어? 어, 끝까지야, 끝까지.
어,
끝까지. 어, 뭐, 구리야, 여기, 거기 아니야.
어, 여기 아닌데? 어, 어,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끝까지. 어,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아, 야, 이 맵 진짜 어렵다.
진짜 어려워. 완전 어려워.
응. 네, 네, 네. 어? 깜짝이야.
응.
얘네 뭐야?
어, 처녀 귀신인 줄 알았어.
응. 어, 뭐야?
뭐야?
저거 먹으면 이상할 것 같아. 먹어봐봐.
음, 먹으니까 뭐 생긴 것 같은데?
우와, 네, 네! 제작자가 아주 그냥 지독해.
구리처럼 냄새 난다고?
아니, 그 지독이 그 지독이 아니라.
구리처럼 지독구리한 냄새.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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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야, 누가 봐도, 누가 봐도 금가, 금가 있어, 구리야. 그 불안하니까. 어, 아, 그냥 놔도 되네.
어, 찐이다, 찐. 야, 여기서.
베베베베베
베베베베베베. 뭐 하는 거야?
베베베. 그냥 이쁜 얼굴 보는구나.
어.
아, 너는 큰 얼굴이지? 가자.
<laughs> 야, 이 조그만한 얼굴이.
오, 깜짝이야.
오, 와, 우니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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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일 인칭으로 하니까 완전 무서워. 오, 이 문 있다.
어, 가자, 가자, 가자.
오, 오, 이거 일 인칭으로 봐봐.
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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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눈뽕 받아라.
일 인칭.
히, 눈.
야, 일 인칭 안 돼. 난 못해. 저기 아니야. 일로 가야 돼. 응.
응. 오, 깜짝이야. 오. 야.
구리야, 일로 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구리야.
어, 어.
무서워, 무서워. 어떡해.
우니를 잡아가세요. 저는 괜찮아요.
아니에요!
우니가 가장 이쁜 머리예요.
구리야!
우니야, 미안해. 무서워서 먼저 가서. 우니야.
구리야!
<laughs> 우니야. 내가 구하러 갈게, 우니야.
구리야!
우니 어디로? 깜짝이야. 어.
너무하다, 구리야.
아니야, 우니야.
우니를 잡아가라 그랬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잘못 들었어.
뭐야, 여기? 완전 뒤죽박죽.
응? 어? 축구공이다.
축구공이다.
이건 뭐야? 어.
오!
오, 오, 깜짝이야.
오! 봤어, 봤어.
어, 봤어, 봤어.
오, 야, 이거 어디 가야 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일 인칭으로 해야 돼. 안 보여, 안 보여.
그러니까. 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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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오.
끝으로, 끝으로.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구리야, 나 데려!
<laughs> 우니야, 완전.
<laughs>
저기 오른쪽에 뭔가 있다.
어, 빨리 가봐.
아. 오!
오, 이. 뭘 보세요? 그만 보세요!
말 보세요. 그만 보세요.
나는 더 이상 없어요! 안 돼!
<laughs>
구리야! 헉, 뭐야, 이건 아예 보이지도 않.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오, 거기 맞아? 오, 뭐야.
아니.
오, 나왔어, 나왔어.
야, 구리야!
<laughs> 어? 오, 이건 옆으로 하는 거다, 우니야.
어? 이게 뭐야?
오, 이렇게 점프. 슈퍼마리오. 오, 조심해. 어.
구리야!
<laughs> 얘 머리 끝에는 밟을 수 있다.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대박.
아?
빨라지는 거다.
우니 먼저 보내지 마.
우니 먼저 보내고, 점.
우니 먼저 보내네, 자꾸.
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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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침착해.
오, 침착하면 된다, 우니야?
어. 인생은 침착.
음.
나 보호나 다 왔어. 또 왔어.
오케이, 나도 왔어. 간다. 저기 떨어졌을 때 점프! 미끄러졌을 때 점프!
아.
어, 어, 다 박살났네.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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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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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오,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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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넘었어. 쟤네 넘었다. 우와, 우와, 우와. 야, 진짜 어려워.
오, 잠깐만! 오, 이거 와리가리네, 와리가리.
그리 오고 있어?
응, 맛있어. 어, 잠깐만! <laughs>
어, 거기가 아니네.
야, 이렇게 가면 되나 보다.
먼저 가.
응? 오! <laughs>
거기 아니지?
안 돼, 안 돼.
야, 여기도 아니잖아.
아니, 어, 거기야, 운이야. 아, 여기지라.
아, 한번 죽어야 아는 그런 곳이었구나.
아, 맞아.
가자. 어?
오, 뭐야, 뭐야, 뭐야.
떼고르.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거기로 가는 거 맞아, 운이야.
<laughs> 어?
<laughs> 어, 아, 운이 왔어?
그래, 빨리 와. 어.
아, 이거 뭐야? 저 밑에 아저씨 지금 왜 쳐다봐?
오, 무서워. 우와! 야, 바람 분다, 이거.
어, 아니야, 쟤네 코끼, 콧바람이야, 운이야.
아.
조심해야 돼.
타이밍 알지?
어, 알지, 알지. 내 콧바람도 진짜 센데. 운이 그때 날라갔잖아. 기억나? 네!
아니!
<laughs>
어, 야.
왜? 야.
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찌?
찌. 빠.
가위바위빠?
무.
가위바위무? <laughs>
<laughs>
가위바위무?
찌.
아싸, 이겼다. 먼저 가. <laughs> 아하. 어, 뭐야? 오, 운이야, 운이야. 여기는 그게 아니다.
아, 빨리 가는 거였어?
그냥, 어, 그냥 빨리 가는 거였어. 오, 뭐야? 저보다 운이가 더 인기가 많아요. 운이한테 가주세요. 오, 그런 게 있어?
응.
오,
어, 물에 빠진다.
오, 야, 물에 빠져도 괜찮다.
어? 아, 진짜?
저거 그냥 함정이었어.
아닌데, 구리야, 너 체력 엄청 깎여 있어.
어, 이거 원래 체력 깎여 있어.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우니가 아까 만만하다던 그 달리는 애다.
어, 아, 농담, 농담.
한번 가봐. <laughs>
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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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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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것도.
저건 뭐야? 저건 뭐?
이건 뭐야 또.
저게 뭐야? 일단 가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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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오, 야, 뭐야, 뭐야, 뭐야.
오, 대굴대굴 굴른다. 오, 밀려난다, 우니야?
밀리면 뛰어.
오, 오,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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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야.
오, 오, 좋아. 오, 좋아. 오, 좋아.
아, 아, 아.
좋았어. 후.
구리야.
오, 이게 뭐야?
저게 뭐야, 구리야.
<laughs> 야, 박쥐잖아, 저거는.
박쥐야.
오, 우냐.
야, 이거 슬라이드다.
와, 우냐.
개, 개웃기다. 이거 개웃기다.
오, 우냐. 우냐, 우냐.
우와.
오, 우냐, 오. 야, 여기는 용암별이다.
나는 바나나 껍질 가져야지.
어?
어? 바나나 껍질 가졌는데, 어? 머리에 바나나 껍질 생기는 게 아니네?
그러게. 어? 어잉?
어이?
이게 뭐야?
아!
<laughs> 야, 이거 애들 까이냐.
<laughs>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애들 까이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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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여기 깔아.
아이. 야, 야, 야.
<laughs>
야, 야, 아니. 아.
야! 야! 구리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저게 진짜.
왜 안 나타나? 운이 어딨어? 아, 저, 저.
신경.
어. 안 속지롱.
야, 내가 내 거에 걸렸다. 야! 호이, 구리.
아, 아야! 오, 그냥, 와, 와, 이거 내, 나를 계속 미네. 야, 너 자꾸 깔지 마라.
야, 하지 마.
<laughs> 재밌.
너 왜 그러니? 너 친구들한테 들으면 혼나.
아! <laughs> 어, 이거 뭐야? 어,
바나나 떨어뜨렸어?
아니야.
점심에 먹으려고 한 거 아니야?
<laughs> 어, 아닌데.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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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진짜 어려워. 아, 이거 바나나에 한눈 팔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오우, 씨. <laughs>
구리야, 나 겨우 갔어. 나 밟아야 돼, 그거.
아, 알, 알았어, 우니야.
구리야.
야, 그만해라. 오, 이건 뭐야? 오, 이렇게 해서 와리가리로 피하는 거 보나 보다, 우니야. 오, 안 돼. 오, 이거 신박한데?
신박, 신박한데?
오. <laughs> 아, 이건 자기 스스로가 봤네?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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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로 와봐, 우니야.
왜, 왜, 왜? 와, 뭐야?
<laughs> 이것 봐. 우와, 머리머리야. 이거 어떻게?
뭐야?
아, 저렇게. 아, 오케이. 간다. 점프! 머리들을 피해. 오!
개 어려워. 갔어?
오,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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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오, 와, 진짜 어렵다. 아, 저걸 안 밟다니. 아, 이게 뭐야?
뭐야?
오, 오, 쏜다.
뭐야?
오!
뭐야?
오.
어? 야, 너 몇 번째야? 왔지롱.
아, 맞나? 야!
야, 같은 편으로 인식하는 거 아니야?
자, 으짜. 어, 방, 오, 뭐야, 얘네 스마일 얼굴이네. 오.
오.
어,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 요거? 되게 몰캉몰캉한 그거 같다.
어, 먹어.
응. 그래.
어.
오.
요! 요!
오, 요, 요.
제작자가 흐뭇해하겠어.
야, 너 잘한다.
점프.
침착해, 구리야.
어, 우니 머리 떨어졌다.
아!
음, 깨비.
아.
오, 오, 어디까지 올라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요?
이거, 어, 왔어, 왔어.
우리 오고 있어? 어머, 어머, 어디 갔어? 뭐야, 뭐야, 뭐야. 구리야.
우니 어디 있어?
음, 타이밍이구나. 가자!
가자. 오, 오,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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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니 개 잘해.
와, 나 개 잘해. 나 봤어?
오, 봤어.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가본다.
어?
이단, 다다단, 단단, 다다다단, 단다다다단, 단단단단단.
딴딴딴딴딴.
푸, 열받아. 오, 오, 오.
<laughs> 야, 너 엄청 애쓰더라.
너무 힘들었어. 어, 되게 폭신폭신한.
복싱? 뿌잉?
응?
뿌잉? 뿌잉?
오, 뭐야.
보스!
와, 진짜 크다. 와.
가자!
가자! 까짓거 내가 보스, 보스들은. 오, 건담이다.
나 쏘고 있는 거니? 나 쏘고 있는 거니?
오, 쏘고 있는 것 같은데?
나 좀 봐줘.
어디 있는데, 우니가? 야, 대왕머리 로보트.
대왕머리 로보트야.
여러분, 오늘도 재밌게 즐기셨나요?
재밌었나요? 결국에는 우리가 대왕머리 나라에서 탈출하게 됐네요. 제가 그래서 저렇게 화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잃었다고 지금 다른 애들한테 분풀이하고 있는 거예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부탁해.
구독과 좋아요. 안녕.
안녕. 붕.